네, 사진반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도 강의를 진행을 할 텐데, 계절은 점점 가을도 깊어지고 좋은 계절인데 함께 사진을 현장에서 야외에서 지도하지 못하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보다 알찬 이론 교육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카메라의 디지털 사진의 그 내용을 결정하는 5가지 요소 중에 감도라는 것을 진행하겠는데요. 그 전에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감도 전에 한 내용을 잠깐 살펴볼 것 같으면, 디지털 사진을 결정하는 요소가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이제 거리계, 그리고 셔터 타임, 조리개, 감도, 그 다음에 색의 밸런스를 결정하는 이 5가지 요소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셔터 타임과 조리개와 오늘 배우는 감도는 빛의 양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거리계는 사진의 선명도를 결정하는 요소죠. 화이트 밸런스는 그 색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배우는 감도는 <clears throat> 이 그 빛의 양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마지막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거리계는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즘 카메라가 자동으로 초점을 맞춰주는 시대이기 때문에 굳이 수동으로 맞출 필요가 없고, 한번 자동으로 해놓으면 촬영할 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가 점점 더 아날로그보다는 더 쉬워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셔터 타임은 우리가 꼭 외워야 된다는 그 셔터 타임의 표시 방법이 있습니다. 그 1초에서 2분의 1초, 4분의 1초, 8분의 1초 이렇게 가는 거를 실제로는 분의 1로 표시하지 않고 1, 2, 4, 8, 15, 30, 60, 125, 250, 500, 1000, 2000, 4000, 8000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죠. 그리고 느린 시간일 경우에는 2초, 4초, 8초, 15초를 그 따옴표 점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것을 숫자 뒤에 붙여서 이렇게 표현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우리가 그 사진에서 하는 그 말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 이야기 방법이기 때문에 꼭 외워둬야 되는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셔터 타임에 이어서 조리개. 사실은 이제 조리개가 굉장히 이제 복잡한 사진의 메커니즘의 그 이론적인 결정판이기도 한데, 일단 지난 시간에는 조리개의 역할 중에서 빛의 양을 결정하는 내용만 살펴보았습니다. 이 빛의 양만 결정하는 기능으로서 조리개는 이제 그 조리개의 면적, 조리개의 개방 면적에 의해서 빛의 양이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조리개를 개방하면 개방할수록 빛의 양이 많아지고 조리개를 조이면 조일수록 빛의 양이 줄어들 텐데요. 아까 요 앞에서 얘기한 그 이 시간의 양과는 달리 여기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그 원, 그러니까 조리개가 원으로 생겼으니까 원의 면적이 반지름 제곱 곱하기 이 파이죠. 그러니까 파이고 파이 r 자승이잖아요. 그래서 자승이라는 반지름의 제곱이라는 것이 들어가서 선형, 우리가 이제 보통 선형계수라고 그러는데 1차원 계수로서 루트를 씌워갖고 계산한 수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개방했을 때를 1로 간주를 한다면 거기서 개방을 반으로 줄이면 1.4가 되고, 실제로는 우리가 면적의 2분의 1이지만 요거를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1.4, 사실은 1.4분의 1이지만 분의 1을 빼고 1.4, 2, 2.8, 4 점점 줄여가는 겁니다. 아까 시간도 마찬가지지만 숫자가 커지면 빛의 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5.6, 8, 11, 16, 22, 32, 44, 65 이렇게 외워야 되는데, 사실 그냥 외우려니까 이게 이 수치가 소수점도 있고 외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1.4하고 2만 외우면 또 되는 게, 여기 한 칸 건너서 두 배씩 돼 있습니다. 2, 4, 8, 16, 32, 이제 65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1.4를 보면 1.4, 2.8, 5.6, 11, 22, 44 이렇게 두 배씩 늘어나죠. 그래서 이 수치도 반드시 외워야 되는 수치고, 아날로그 시대 때는 이 수치밖에 없었지만 디지털 시대 때는 1.4나 2.2, 이 사이의 간격을 반씩 증가하거나 아니면 3분의 1씩 증가하거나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섬세한 이 조작이 가능해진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숫자가 커질수록 빛의 양이 반씩 줄어드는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얘기하는 이 감도인데요. 빛의 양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 중에 셔터 타임과 이 조리개와 마지막 한 가지가 감도입니다. 감도는 우리가 이제 뭐 영어로 표시하면 light sensitivity라고 해서 빛의 민감도죠. 우리말로도 빛에 대한 민감도를 줄여서 감도라고 하는데 카메라에서는 이거를 이 body에 ISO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ISO가 무엇의 약자일까? 빛의 민감도하고 전혀 안 맞는 약자죠. 사실 이 ISO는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의 약자로 국제 표준 규격 중에 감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ISO 자체가 감도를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이 감도가 국제 표준 규격을 쓴다는 거죠. 실제 이 표준 규격은 종전에 우리는 필름 시대 때는 아날로그로 빛의 감도를 ASA라고 썼습니다. ASA는 American Standard Association의 약자로 미국 표준이었죠. 이 표준이 실제 디지털 시대로 와서는 국제 표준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감도는 아까 셔터 타임하고요. 또 조리개에서 이 숫자가 늘어나면 이 빛의 양이 줄어들었죠. 감도는 그 숫자가 늘어날수록 빛의 민감도가 배로 증가합니다. 배로 증가하는 대신에 아까 조리개나 셔터 타임에 그 빛의 양을 줄이는 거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감도는 더 민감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리개에서 빛의 양을 반으로 줄이면 민감도를 두 배로 증가시키면 결국 같은 빛의 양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민감도는 <clears throat> ISO 기준으로 가장 기초가 되는 빛의 민감도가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빛에 대한 민감도가 배로 증가하면 200, 400, 800, 1600, 3200, 6400, 12800 이렇게 증가합니다. 사실은 필름 시대 때는 3200까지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디지털 시대로 와서는 이 12,800에서 25,600까지 빛의 민감도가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디지털 시대가 이 빛에 대한 수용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SO가 증가하면 사실은 빛이 부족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빛의 민감도를 쓰기 때문에 ISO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그 노이즈가 생겨서 화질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ISO는 내가 사진을 찍을 때 최소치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최소치를 선택하는 기준이 셔터 타임을 기준으로 내가 사진을 찍을 때 떨림 현상이 나지 않는 게 기준이 됩니다. 이 사진이 떨리면 상이 흐려지고 사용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ISO 조작은 니콘 카메라나 펜탁스나 보통의 카메라들은 보통 전용 스위치가 밖으로 나와 있어서 ISO 스위치를 누르고 ISO 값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이제 그 캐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메뉴 화면에 들어가서 ISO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 글자로 쓰니까 우리가 이제 상당히 보기가 까다로운데요. 이거를 <clears throat> 그림으로 보게 되면요. 이 감도가 100, 200, 400, 800, 1600, 3200 이렇게 늘어날수록 이제 감도가 커지는 거고요. <clears throat> 노이즈, 이게 이제 노이즈는 늘어날수록 점점 노이즈가 커지고 이 숫자를 줄일수록 노이즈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좀 더 상세하게 볼 것 같으면 태양이라든가 이러한 어떤 그 빛이 카메라의 광 센서에 감응을 해서 상을 만들게 되면, 예를 들어서 ISO를 100으로 이렇게 다이얼로 맞췄을 때 이 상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온다면 이것을 굉장히 높여서 이걸 1600으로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상에 뭐 이게 이 뭐죠? 그 짜글짜글하다고 그러나요? 우리가 보통 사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상이 굉장히 거친 그런 결과를 얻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다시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 감도가 사실은 우리가 감도를 조작하는 중요한 이유는 카메라를 조작할 때 사진이 떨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죠. 그래서 내가 셔터 타임, 제가 떨리지 않는 기준이 뭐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가 하면 그 초점 거리가, 렌즈의 초점 거리가 100 미만일 때는 최소한 125분의 1초보다 빠른 셔터 타임에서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사진이 흔들리게 되고, 500분의 1이나, 500mm나 1000mm 같은 경우는 500분의 1, 1000분의 1초로 끊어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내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60분의 1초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ISO가 그 당시에 200이었다. 그럼 배로 증가시키면 125분의 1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도의 중요한 역할, 사실은 감도가 존재하는 이유가 내가 셔터 타임을 빨리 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감도를 높여서 찍는 경우도 있지만 감도의 주요 기능은 셔터 타임을 빨리 해서 사진을 떨리지 않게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어려우면 사실은 감도도 이제 뭐 자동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요즘 디지털 사진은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어려우면 이 감도 조작도 자동으로 놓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감도에 대해서 이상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론적으로 우리가 컴퓨터 화면을 <laughs> 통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을 제가 가능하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도움이 되실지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온라인 강의의 장점은 되풀이해서 들을 수 있다. 궁금하면 되풀이해서 듣고, 그래도 해결 안 되면 저한테 메일이나 전화를 주시면 언제나처럼 제가 이해하기 쉬운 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 좋은 내용을 살펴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